시편 22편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실 때 굉장히 많이 인용되는 시입니다. 자, 그래서 학자들은 이 시편 22편을요, 메시아 시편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신약의 예수 그리스도의 이제 수난을 예표하는 시라는 거죠. 자, 벌써 1절부터 보시면 우리가 익히 잘 아는 예수님의 기도가 나옵니다. 자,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자, 이걸 아람어로 번역하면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기도하셨던 그 외침입니다. 자, 이것뿐만이 아니라요. 자, 6절에서 8절을 보시면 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조롱과 멸시를 받으시는 장면과 너무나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정확히는 이 마태복음 27장 39절에서 이 43절 말씀과 너무나도 일치하는데요. 자, 7절에 보시면 다윗을 조롱하는 자들은 머리를 흔들며 다윗을 조롱합니다. 자, 그런데 마태복음 27장 39절에 보면 사람들은 머리를 흔들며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을 조롱합니다. 또 8절에 보시면 자, 그가 여호와께 의탁하니 구원하실 걸, 그를 기뻐하시니 건지실 걸 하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자, 이 구절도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 조롱당하는 상황과 이제 오버랩됩니다. 마태복음 27장 43절 말씀인데요. 그가 하나님을 신뢰하니 하나님이 원하시면 이제 구원하실지라. 그러니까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을 조롱하는 장면과 너무나도 일치하는 거죠. 자, 또 15절을 한번 보십시오. 내 힘이 말라 질그릇 조각 같고 내 혀가 입천장에 붙었나이다. 주께서 또 나를 죽음의 진토 속에 두셨나이다. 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하신 어떤 기도와 비슷하죠? 내 혀가 입천장에 붙었으니까 내가 목마르다 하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요한복음에서 살펴봤던 내가 목마르다 이 선언이 자, 오늘 이 구절과 연관돼서 나옵니다. 자, 또 16절을 한번 보십시오. 자, 개들이 나를 에워쌌으며 악한 무리가 나를 둘러 내 수족을 찔렀나이다. 자, 내 수족을 찔렀으니까 뭐예요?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장면이 그대로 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18절을 한번 보십시오. 내 겉옷을 나누며 속옷을 제비 뽑나이다. 자, 이 장면 기억나시죠? 그러니까 요한복음에서 우리가 살펴본 적이 있었는데요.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 밑에 있던 군인들이 제비를 뽑아서 예수님의 옷을 가져가는 장면이랑 또 일치합니다. 자, 또 마지막, 자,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31절을 한번 또 보십시오. 자, 와서 그의 공의를 태어날 백성에게 전함이여 주께서 이를 행하셨다 할 것이로다. 자, 주께서 이를 행하셨다. 그러니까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의 어떤 외침이 생각나죠? 내가 다 이루었다. 그러니까 이처럼 오늘 이 시편 22편은요, 신약의 예수 그리스도의 수난을 예표합니다. 자, 그래서 스펄전은 이 22편을 십자가의 시라고 불렀습니다. 자, 이런 이해를 가지고요, 자, 오늘 22편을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시는요, 구절이 좀 긴데요, 두 부분으로 나눠집니다. 자, 1절에서 21절까지의 주제는 고난입니다. 1절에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그러니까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 같은 심각한 고난으로 시인은 절규합니다. 자, 그런데 22절부터를 보시면요, 그런 고난의 말씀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자, 22절부터 마지막 31절까지는 찬송의 선포로 바뀝니다. 그러니까 승리를 주신 하나님을 찬송하는 어조로 바뀝니다. 그러니까 정리하면 1절에서 21절까지의 전반부의 주제는 고난입니다. 자, 이어서 22절부터 마지막 31절까지의 후반부의 주제는 승리에 대한 찬송입니다. 자, 그러니까 시편 22편은요, 버림받는 고난으로 시작해서 결국에는 승리로 끝납니다. 자, 특별히 이 시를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전반부의 말씀이 참 중요한데요. 자, 먼저 1절에서 2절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자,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내 하나님이여, 내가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잠잠하지 아니하오나 응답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자, 우리들도 때로는 이런 절규를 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왜 이렇게 응답을 안 하시는지, 왜 잠잠하시는지, 나를 버리신 건 아닌지, 그러니까 낮에도 부르짖고 또 밤에도 부르짖고 계속해서 힘들다 말하는데 주님이 나를 멀리 하는 것 같은 그런 생각 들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다른 집사님은, 다른 권사님은 도와주는 것 같은데 나만 도와주시지 않는 것 같은 느낌이 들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사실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않는 영적인 벽을 느낄 때, 그때 우리에게 찾아오는 절망감은요, 정말 너무나도 힘듭니다. 지금 시인이 그런 상황을 경험하고 있는 거죠. 자, 특별히 시인은 자신이 처한 상황을 구체적으로 묘사하는데요. 자, 본문 6절을 한번 보십시오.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의 비방거리요, 백성의 조롱거리이다. 그러니까 지금 시인은 사람보다도 못한 벌레 취급을 받고 있습니다. 시인이 지금 다윗 왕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성들로부터 벌레 취급을 받고 있는 거죠. 자, 이어서 7절과 8절에 보시면, 자, 그는 모든 사람들로부터 비웃음과 멸시를 당하고 있습니다. 자, 뿐만 아니라 그가 믿는 하나님과의 관계마저 비웃음거리의 소재가 되었습니다. 자, 이어서 12절을 보십시오. 많은 황소가 나를 에워싸며 바산의 힘센 소들이 나를 둘러쌌다고 말합니다. 자, 여기 바산의 힘센 소라는 표현이 나오는데요. 이 바산 지역은 아주 비옥한 지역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그 지역에 사는 황소들의 성향이 매우 거칠어서 뿔로 공격하는 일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바산의 힘센 소들처럼 거칠고 악한 원수들이 자신을 공격하기 위해 둘러싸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13절에서와 같이 내게 입을 벌림이 찢으며 부르짖는 사자 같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입을 찢는다는 것은요, 배고픔의 절정을 보여주죠. 그러니까 먹거리가 눈앞에만 보이며 당장 삼킬 수 있도록 입을 찢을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뿐만 아니라 밀림의 최고 포식자인 사자가 부르짖는 것 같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지금 시인은요, 자신의 생명이 끊겨질 수 있는 치명적인 절박한 위험을 느끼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14절에 그런 시인이 어떻게 됐느냐, 물같이 쏟아졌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물처럼 기운이 다 빠졌다는 거죠. 또 내 모든 뼈는 어그러졌다고 말하고요. 또 내 마음은 밀랍 같아서 내 속에서 녹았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밀랍은 이제 양초를 말하는데요. 내 마음은 불에 녹는 양초처럼 녹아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깊은 절망에 빠져 있다는 거죠. 자, 이어서 15절에 내 힘이 말라 질그릇 조각 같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질그릇은 금방 깨지지 않습니까? 자, 또 내 혀는 입천장에 붙어서 말도 나오지 않는 상태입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나를 죽음의 진토 속에 버려두셨기 때문입니다. 여기 죽음의 진토는요, 죽음의 상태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자신의 상황이 점점 자신을 죽음으로 몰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점점 상황이 더 절망적으로 되어가고 있는 거죠. 자, 이어서 16절. 자, 개들이 나를 둘러싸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원수들이 개떼처럼 나를 둘러싸고 있다는 거죠. 자, 또 악한 무리가 나를 둘러싸서 내 수족을 찔렀다고 말합니다. 자, 그래서 17절에 내가 내 모든 뼈를 셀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내 모든 뼈를 하나하나 다 셀 수 있을 만큼 앙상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너무 고난이 힘들면 이렇게 살이 다 이렇게 빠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만큼 너무나 고난이 힘들어서 완전히 말라 비틀어져 있는 상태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원수들이 나를 주목하여 보고 내 겉옷을 나누며 속옷을 제비를 뽑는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건 거의 완전 장례식인 거죠. 그러니까 자기 옷을 가져가는데 겉옷과 속옷을 가져가니 자기는 죽음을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시인은 지금 완전 절망의 끝자락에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 시인의 모습에서 한 가지 주목해야 할 모습이 있는데요. 자, 지금 시인은요, 이렇게 고난만 이렇게 주구장창 늘어놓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절망의 순간에서 시인이 붙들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시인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시인은요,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붙잡고 있는 믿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전반부 이 시의 1절부터 21절까지 이 시의 구절을 보면요, 여러분 독특한 패턴이 있습니다. 여러분 집에 가셔서 꼭 확인하시면 좋겠는데요. 고난과 기도가 반복되는 패턴으로 지금 진행됩니다. 자, 1절에서 2절은 고난이고요. 이어서 3절부터 5절은 기도가 나옵니다. 다시 6절부터 8절은 고난이 나오고요. 9절에서 11절은 또 기도가 나옵니다. 또 12절에서 18절은 자신의 고난을 절규하고요. 다시 19절에서 21절은 또 기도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시인의 절망은 갈수록 깊어집니다. 자, 그러나 절망이 깊어짐과 동시에 하나님을 향한 기도 또한 깊어집니다. 여러분 이상하지 않습니까? 1절과 2절에서 시인은요, 하나님이 숨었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낮과 밤으로 아무리 기도해도 하나님은 자고 계시는 것처럼 아무런 응답이 없다고 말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의 자연스러운 반응은 무엇입니까? 당연히 나 이제 기도 안 해. 그러니까 토라져야 맞는 것 아닙니까? 자, 그런데 시인은요, 나 죽겠다 말하면서도 누구 앞에서 절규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나와 절규하고 있습니다. 자, 어떻게 이렇게 응답을 안 해주십니까? 저를 버리셨습니까? 그러니까 따지면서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도를 해도 상황이 나아지지 않고 오히려 나빠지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따지는데 하나님 앞에 나와 따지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믿음의 사람들의 모습인 거죠. 그러니까 믿음의 사람들도요, 힘들면 낙심할 수 있고 또 불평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하나님 앞에서 낙심하고 또 하나님 앞에 불평하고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합니다. 그러니까 절망하고 절규해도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 안에서 하는 겁니다. 자, 그 결과가 무엇이죠? 고난이 찬송으로 바뀝니다. 자, 그것이 후반부의 내용인데요. 22절에서 23절을 보십시오. 내가 주의 이름을 형제에게 선포하고 회중 가운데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너희여 그를 찬송할지어다. 야곱의 모든 자손이여 그에게 영광을 돌릴지어다. 너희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여 그를 경외할지어다. 자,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는 거죠. 하나님을 찬송하라. 하나님을 경외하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라. 그러니까 상황이 완전히 역전됩니다. 왜냐하면 24절에 그는 곤고한 자의 곤고를 멸시하거나 싫어하지 아니하시며 그의 얼굴을 그에게서 숨기지 아니하시고 그가 울부짖을 때 들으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결국이 이렇게 된다는 거죠. 지금은 안 들어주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결국은 들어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들어주심에 따라 우리도 이렇게 선포할 날이 올 것입니다. 하나님을 찬송하라, 하나님을 경외하라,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라. 자, 그래서 열방을 향해 이렇게 선포합니다. 자, 27절에서 29절의 선포인데요. 모든 나라의 족속이 주 앞에 예배하리니 세상 모든 자들아 하나님 앞에 나와서 절하고 섬기라. 자, 이렇게 승리의 선포로 오늘 시편 22편이 마쳐집니다. 자, 오늘 본문의 시인처럼 우리의 삶에서도 하나님이 멀리 계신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자, 기도를 해도 응답하시지 않으시는 것 같고 나를 버리신 것 같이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자, 그러나 오늘 시인처럼 절망의 나락으로 떨어질지라도 하나님 앞에 나와 절망하시면 됩니다. 낙심하되 하나님 앞에서 낙심하고 절규하되 하나님 앞에 나와 절규하시면 됩니다. 하나님은 곤고한 자의 울부짖음을 들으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리고 그분의 들으심으로 우리의 고난은 결국 찬송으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자, 이러한 결국을 믿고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복된 기도의 자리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